아, 내 고향은 좀 멀어요. 선상 구미 선친 따라 가지고 내 어릴 때 왔어요. 예, 네 살 때 울산으로 왔는데 지금 뭐 한 팔십 대에서 이렇게 뭐 열네 살 같으면 한 칠십 년 안 넘었겠는겨. 처음하고는 울산에 있었어요. 울산 교동 하는 동네에 있다가 성남동으로 옮겨가지고 성남동에서 어 이제 오래 있었죠. 성남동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성남동에서 이제 대장간을 배웠지. 사십여 년 전에. 내 일을 그거 하면은 재밌었던 일 많고 슬픈 일도 많고 그랬어요. 어, 내가 처음에 언양에 대장간을 할 때는 이 건물이 없고 허벌판이었어요. 여기가 오일시장 장옥만 있었어요. 그 주위에 건물이 없고, 그때 언양시장 저 강변 모퉁이에 난장으로 장옥, 장옥에 이제 모를 갖다 놓고, 에, 오일장만 이 대장간을 시작한 거죠. 이 건물이 이제 이 언양 이 종합시장이 건립되면서 들어왔어요. 삼십오 년, 예, 이 건물 지은 지가 그 정도 됐어요. 지금은 농기구가, 에, 기구가, 농기구가 아니고 농구지요. 농민들의 무기인데 잘 팔리고 못 팔리고 없어요. 전부 다 기계화에 이 흡수리 가지고 이 사라지는 직종이에요. 예, 그래서 내 나이도 있고 명맥을 유지하고 막 심심소일로 이래 나와가 놀기 삼아 경로당 가는 것보다 나아요. <laughs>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망지질하면 팔에 힘도 생기고. 옛날에는 뭐 몇십 년 전에는 여기 이제 생계를 걸어놓고 그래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경로당 삼아 놀기 삼아 다니요. <laughs> 이 쇠가 다 달라요. 사람 얼굴 다르듯이 백만 천만 인구가 살아도 얼굴이 다 다르죠. 쇠 이것도 성격이 다 달라요. 쉽게 말하면 흙에 설 수 있는 강도를 가진 쇠와 음식에 설 수 있는 강도를 가진 쇠와 나무에 설 수 있는 쇠, 돌에 설 수 있는 쇠, 이 강도가 다 달라요. 그리고 열처리 과정, 강도를 이제 에, 이 추진하는 과정도 다 달라요. 사람 얼굴 다르듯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드는 거는 칼을 만들든 호미를 만들든 딸 자식 키워가지고 결혼시켜가 보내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판매할 때는 내 자식을 시집 장가 보내듯이 그런 마음으로 보냅니다. 그 대신에 또 무엇을 마음적으로 비녹하면은 어쩌든지 저 집에 가서 어, 좋아, 좋은 대접받고 훌륭한 광이 바짝바짝하게 어, 요긴하게 서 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내가 에, 보내는 거죠. 판다 이거보다는. 예. <laughs> 옛날에는 생산지였는데 네. 요즘 소비 도시로 바뀌고 있어요. 외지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언양에서 이 생산되는 물건은 농수, 농산물, 또 산, 산에 있는 산나물 같은 거, 이런 것이 주로 이제 나오는데, 지금 현재 봄철이니까 객관적으로 산림 묘목, 예, 묘목이 지금 엄청 많이 나가고 있고, 꽃시장이 형성 잘 되고요. 그리고 봄나물, 뭐 돈레이도 나오고 엉개도 나오고 뭐 두릅도 나오고, 지금은 그런 음, 농산물이 많이 나오죠. 나는 좋아하고 나빠하고 하는 것이 없어요. 내 성격이 어릴 때부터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음식 갈리고 이런 건 없어요. 주면 주는 대로 다 먹어요. 어, 분식도 좋아하고, 또 여기는 소고기가 이 특구 아닙니까? 소고기 특구이기 때문에 소머리 국밥이 또 유명하죠. 그럼 뭐 소머리 국밥도 먹고, 할머니 이 국밥이라고 어, 계셨는데 그 할머니가 자꾸 하시고, 자부가 받아가 지금 하고 있는 데가 있고, 그렇게 형성이 되니까 너도 국밥 나도 국밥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언양의 이 소머리 국밥집이 억수로 많아요. 소고기 한우 특구가 되고부터는 소머리 국밥이 유명하죠. 뭐 다 현상 유지하고. 어, 오일장 되면요, 어, 김해에서도 오고 부산에서도 오고 경주에서도 오고 영천에서도 오고 막 경주에서도 오고 각처에서 뭐 몰려가지고 여기 막 빽빽합니다. 구십 퍼센트 타 지역에서 많이 오죠. 예. 주로 부산, 뭐 김해, 뭐 안 온 데가 없어요. 다른 장도 전통시장은 그분들이 다니면서 장사를 하니까 다른 전통시장도 똑같아요. 울주군에 저 남창시장도 있고 정자도 있고 호계도 있고 각 시장 장날마다 이 사람들이 다녀요. 그러니까 장날은 북적북적 하는 거죠. 지금 우리 알프스 시장이라고 명칭을 바꿨어요. 언양 전통시장이 아니고 그 알프스 시장 자체가 오일 시장, 매일 시장, 주거 상인들 합동 해가지고 전통시장, 알프스 시장으로 구성이 됐어요. 그래 언양 알프스 시장이 되니 군에서, 울주군에서 어, 도시 재생사업이라고 실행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데 각 주변에 이 노, 노후된 시설에 대한 전기라든지 수도라든지 이런 걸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언양이 많이 발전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노래는 화개장터 노래가 있듯이 그 속에 내막에 우리 언양시장도 그래 돼요. 없는 건 없지만은 있는 건 다 있습니다. 다른 전통시장에 없, 뭐 없었지 언양 전통시장에는, 알프스 시장에는 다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한번 와가 구경해 보이소. 삼 일, 사 일 구경해도 다 모합니다. 예. 그만큼 언양에는 구경거리가 많죠. 예. 그리고 막 특히 그 소머리국밥도 유명하지만 와가지고 이 한우사가 직접 여기서 구이해가 잡사보면 막 군침이 줄줄줄 넘어갈 겁니다. <laughs>